안녕. 오늘은 감바스 밀키트 요거랑 그리고 이 와인인데, 제가 이 와인을 되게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아마 스페인 와인이었던 것 같아요. 스페인 와인 중에서도 좀 평점 높고 추천 많이 해주는 와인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더 큰 감바스 알 아히요인데, 이게 제가 한 3번인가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이거랑 이 와인이랑 해서 오늘 한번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요 ASMR 마이크예요. 제가 ASMR을 전부터 되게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이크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벌써부터 목소리가 작은 이유는 감기 이슈도 있었고, 이번에 감기가 진짜 목감기가 제대로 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이 완전 맛이 가가지고 목소리가 제가 엄청 톤이 높고 좀 앵앵대는 목소리긴 한데 완전 허스키한 진짜 듣기 싫은 목소리로 변해가지고 한 2, 3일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거를 지난주 금요일에 촬영하려고 사둔 거였거든요. 근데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안 나와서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거의 완치되기도 했고, 그리고 오늘이 또 금요일이에요. 행복한 금요일, 행금. 그래서 오늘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되게 바빴어요. 오늘 퇴근하고 바로 집에 와서 저녁 샐러드 먹고 차가 너무 더러운 거예요. 세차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전 손세차만 하거든요, 꼭. 기계 세차는 한 번, 딱 한 번 돌려본 것 같아요. 한 번인가 두 번? 거의 안 돌리는데 그때 너무 더러워서 한 번 해봤던 경험이 있어요. 그 이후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손세차를 내부까지, 오랜만에 내부까지 해서 깨끗하게 하고 왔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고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저밖에 없는 거예요. 다들 불금을 즐기러 갔나 봐요. 그래서 혼자 아주 여유롭게 세차를 했답니다. 제가 요즘 너무 하는 게 너무 많아서 너무 바빠가지고 운동을 못 갔어요. 그래서 세차 끝나고 너무 피곤하지만 바로 운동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 운동을 하다가 러닝을 뛰는데 기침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진짜 민폐일 정도로. 기침 소리가 너무 민폐인 것 같아서 하다가 거의 1시간 하고 나온 것 같아요.
그러고 좀 이렇게 뒹굴뒹굴 쉬다가, 왜냐면 이거를 하려면은 할머니가 주무셔야 할 수 있는데 지금 안 주무시긴 하는데 이미 시간은 12시가 다 돼가요. 그래서 급하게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한번 꽂아볼게요. 이거로 한번 말을 해볼게요. 근데 제가 마이크를 엄청 좋은 걸 산 게 아니어서 제가 듣지 못해요. 어떻게 말하는지 안 들려서 그냥 감대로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감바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우선 마늘을 넣어줍니다. 얘는 귀여우니까 그냥 넣자. 로즈마리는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페퍼론치도 마지막에. 이것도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조금 바삭하게 먹고 싶어서 오일을 조금만 넣고 조금만 구워줄게요. 익었다 싶으면 오일을 더 넣어줍니다. 넣어가지고 치즈를 뿌려줍니다.
짜잔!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저는 되게 플레이팅 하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새우도 예쁘게 꽃 모양으로 해봤어요. 음식할 때 예쁘게 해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초점이 너무 날아가네요.
됐다. 지금 12시 16분. 근데 이러고 있어요. 이거 한번 따볼게요.
오.
한번 따라보겠습니다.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와, 저 와인 너무 오랜만에 마셔요. 와인은 향으로 마시고 맛을 보는 걸 했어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완전 제 스타일. 감바스 한번 먹어볼게요. 하나 또 짭조름하고 간이 딱 좋아요. 이번에는 제가 수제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완전 짠. 너무 맛있어. 저 와인을 되게 오랜만에 마시는 것 같아요. 한 달 넘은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아, 알코올 중독 아닙니다. 버섯. 빵에 새우 하나 올려서 이렇게 더 생생하게 들려드릴게요. 이거는 빵. 되게 맛을 표현하자면 바게트 빵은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서 엄청 바삭바삭하고 거기에 말랑말랑해진 마늘을 싹 발라가지고 으깨서 바른 다음에 위에 새우를 딱 올려서 아니 왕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바게트가 진짜 바삭바삭하고 그 사이로 마늘향이 싹 올라오면서 그 새우의 오동통한 식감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수제비는 수제비 맛이긴 한데 엄청 식감이 좋아요. 쫀득쫀득하고. 원래는 감자탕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감바스에 들어가니까 되게 색다른 맛이에요. 식감이 엄청 극대화된다고 해야 되나? 한 잔 더 마셔볼게요. 그 일본 여행 영상만 계속 올리면 재미없으니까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한 잔 더. 뭔가 술 먹방이니까 재밌는 썰을 풀고 싶은데 제가 최근에 그렇게까지 재밌는 일이 없었어요. 저는 원래 혼술을 아예 안 해요. 아예 안 하는데 되게 오랜만에 와인이 먹고 싶기도 했고 요즘 술 약속을 안 잡았어요. 안 잡았다기보단 못 잡은 게 좀 크죠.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최근에 또 재밌었던 일을 말해드리고 싶은데 최근에
제가 원래 제 생일에 꼭 사진을 하나를 꼭 찍거든요. 프로필 사진인데 시원하다라고 유명한 사진관이 하나 있어요. 아마 대부분 다 아실 것 같은데 그 사진관에서 매년 사진을 찍습니다. 저는 뭔가 사진을 찍는 이유는 그냥 1년의 저를 기록하고 싶어서 근데 제가 생일이 3월이라 연말보단 연초의 느낌이 더 가깝잖아요. 그래서 뭔가 2024년에 나의 기록 이런 느낌이거나 아니면 2025년은 이런 느낌으로 살고 싶다, 그런 의미로 매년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찍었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여기에 띄워드릴게요. 뿅! 여튼 그러한 의미로 사진을 매년 찍고 있다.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 매년 찍는 거는 계속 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만 주는 게 아니라 근데 이러니까 너무 광고 같은데 저는 광고가 들어올 만한 스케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광고 절대 아니고 내 돈 내 단. 이렇게 사진으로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파일도 줘서 핸드폰에 간직도 할 수 있어요. 여튼 그러한 썰이 있었다. 최근에 저의 썰. 벌써 1시 16분이에요. 근데 찍은 지 얼마 안 됐네, 그럼? 제가 한 12시 20분에 시작하지 않았나요? 근데 술도 혼자 먹으니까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다들 혼술을 어떤 재미로 하는 거지? 우선 저 너무 졸린 거, 쌍꺼풀 두꺼워진 거 보이시죠? 너무 피곤하고 너무 졸려요.
되게 꽤 많이 남았어요. 이만큼 거의 새 건데요. 그래도 꽤 많이 먹었어요. 1시 반이 다
돼가네요. 혼자 그래도 촬영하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말도 많이 하게 되고 재밌었어요. 저는 술이 한 이 정도 남았는데 한 3분의 1 마신 것 같아요. 마지막 잔. 짠. 와인 이거 되게 맛있어요. 강추. 근데 뭔가 되게 씁쓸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넓은 맛? 그런 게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되게 괜찮았어요. 가격대가 3만원대인데 3만원대 와인 치고 나쁘지 않다. 제가 물론 와인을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전 사실 맛있으면 다 좋아요, 와인은. 우선 여기까지 찍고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영상 다음에는 아마도 도쿄 에피소드 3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끄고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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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